안녕하십니까. 유튜브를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카메라 보고 이야기를 혼자 이렇게 하는 게 좀 어색하기도 하고, 영업 중에 촬영하는 거다 보니까는 사람이 들어오고 이러면 서로 어색해질 것 같아서 그냥 시선을 이렇게 일을 하는 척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장사를 시작하면서 주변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유튜브를 많이 하시고 주변에서도 한마디씩 거들어서 저도 미루다 미루다 올해는 가장 하기 귀찮고 사실은 뭐 해서 저한테 당장 큰 피드백이 올 것 같지 않은 그런 번거로운 일을 우선순위 앞으로 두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미루다 미루다 그냥 오늘 날이 돼서 얼렁뚱땅 찍는 거여서 뭐가 오늘은 찍을 내용은 따로 없고, 새해니까 시무식, 뭐 신년회식 같은 느낌으로 간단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혼자 영업을 하지만 그래도 나름 신년 회식이니까 와인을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식사 겸 먹는 거다 보니까 안주를 매장에서 최대한 조리 없이 먹을 수 있는 문어랑 굴이랑 해서 바질 페스토랑 파프리카 가루랑 크림치즈를 넣어서 안주를 만들어 봤습니다. 먹기만 할 수는 없으니까 뭐 오늘은 간단하게 제 소개랑 뭐 매장 소개, 뭐 유튜브 방향성 이런 거 얘기해 볼 건데, 그 위례 신도시 중에서도 남위례 성남 쪽에 가까운 남위례역 근처에서 DIG FAB CLUB이라고 안경점을 작게 운영하고 있는데, 매장 이름이 상호명이 안경점으로는 좀 매칭이 안 되는 네이밍이지만 뭔가 이렇게 필요한 게 있거나 이렇게 구매하거나 좋아하는 게 있을 때 이렇게 찾아보잖아요. 서칭을 하거나 digging한다고 표현하는 게 워딩이 조금 이뻐 보여서 안경이 될 수도 있고 서브컬처 같은 거를 digging하고 향유하는 사람들이 좀 모여서 그냥 동네에서 모여서 사랑방 같은 느낌으로 매장을 운영하고 싶어서 digging, fabulous club 이렇게 지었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를 하면 저는 86년생, 올해 만으로 40이고요. 장사를 하다 보니까 좀 또 1인 매장이고 하다 보니까 좀 안에 갇혀 있는 느낌이 있어서 혼자지만 speeching 말하는 능력도 좀 기르고 앞으로는 이야기 하다 보면 안경 이야기도 할 거고 다양한 이야기를 하다 보면 안경 관련해서는 혼자 공부를 좀 할 수도 있고 다른 자질구레한 얘기를 할 때도 좀 저변을 넓혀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연히 가장 이상적인 거는 장사에 도움이 돼서 이걸 보고 한 분이라도 안경 맞추러 오시면 좋지만 부수적으로는 그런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해서 일단은 시작해 봤어요. 다른 안경점들도 요새는 유튜브 장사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를 많이 찍으시는데 안경점은 요새 워낙 이렇게 하우스 브랜드 취업하시는데도 워낙 잘하시는 데들이 많고 저보다 더 젊고 유능한 분들이 많아서 그냥 안경 이야기만 하기에는 경쟁력도 없을 것 같고 재미도 없을 것 같고 저도 소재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자연스럽게 제 이야기도 하고 저처럼 작게 이렇게 자영업 하시는 분들의 공감대도 호소하고 저의 취향이나 취미생활이나 공유하면서 중간에 자연스럽게 안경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안경 광학적인 내용이나 뭐 검안이나 뭐 이런 것도 얘기하고, 뭐 안경테, 브랜드, 저희가 취급하는 브랜드에 대한 얘기도 하는데 좀 자연스럽게 저 사는 얘기도 좀 하고 그러지 않을까 싶어. 뭐 하다가 상황에 맞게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두서없이 일단 던져놔야지 뭔가 수습하려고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일단 올려보고 반응을 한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저는 퇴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